개전복 지은이 328 오애순. 허구한 날 전복 전복, 태풍 와도 전복 전복, 딸보다도 전복 전복. 꼬르륵 들어가면 빨리나 나오지 어째 까무룩 소식이 없소. 전복 못 봐 안 나오나, 숨이 딸려 못 나오나. 놀래미 속 다 타두룩 내 어망 속 태우는 고놈의 개전복. 전복 팔아 버는 백환 내가 주고 어망 하루를 사고 싶네. 허리 아픈 울어망, 콜록대는 울어망, 백환에 하루씩만 어망 쉬게 하고 싶네.
너는 있어? 요런 딸내미 있어? 어떻게 요런 게 나한테 걸려?